음. 안 돼, 가지마.
маргааш найз нь арван нэгт яаж.
새끼 고양이 갔어. 씨유 편의점에 갔는데 여기 있는 거예요. 제가 또 폴바셋 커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먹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하긴 했는데 편의점 커피치고는 조금 비쌌어요. 한, 한 요거 하나가 이천구백 원? 거의 삼천 원 가격이었거든요. 또 맛이 궁금해서 어, 구월 삼십일까지 얘가 투 플러스 원이었어요. 완전 막바지에 탑승을 해서 한번 구매해 보게 되었습니다. 음, 먹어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조금 늦은 저녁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오자마자 너무 졸려가지고 바로 포기하고 지금 잠을 자다 일어났거든요. <laughs> 그래서 조금 늦게 고구마와 이 커피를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짜잔. 블로그를 소개하는? 그러니까 올해 약간 블로그로 뽑힌 그런 분들의 블로그를 약간 홍보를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거기에 대부분 이제 뭐 이벤트를 붙여서 이렇게 오늘의 블로그를 소개를 하는데, 이번에 이석원님이라고 하는 블로거님은 이렇게 언제 들어도 좋은 말이라는 책을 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블로그를 소개하면서 어, 본인이 내셨던 이 책을 이벤트로 준다고 해가지고 제가 신청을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 당첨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이 책을 받았는데 정말 겉표지도 너무 예쁜 거예요. 주말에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뭔가 약간 소설 같기도 하고요. 음, 무슨 책일지는 좀 읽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당첨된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laughs> 너무 예쁘다. 아무튼 그럼 저는 저녁 먹고 책을 읽기 아니라 공부를 하면서 <laughs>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까 대표팀 제가 볼 때 이제 이승현 선수가 빅맨들이 예, 굳이 포인트 가드가 아니더라도 하프라인으로 몸을 운반하는 것도 이제는.
포지션 파괴가 일어났습니다. 예.
쉑쉑버거 샀어요. 하나는 피넛이랑 하나는 salted caramel. Go! 메뉴 선택이 미스였어요. 너무 이가 아파요. 앞니로 뜯어먹으려니까 이가 너무 아픕니다. 아주 힘겹게 힘겹게 먹고 있어요.
I know it's dangerous.
어떻게 이렇게 아예 한꺼번에 긁는 거야?
네 개, 네 개를.
이렇게 이렇게 긁는 거야.
일, 이, 삼, 사로.
아니지.
꽝이잖아.
하필 갖고 와서 다 꽝이에요. 안쓰럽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아이고야.
다 꽝. 다 꽝이 나왔습니다.
본전도 못 뽑았네.